자, 웨스트우드 스튜디오.
도난데바 도난데백 도두세계 티암모아 도난데타 도난데테 헤루멘트 아라세이 둘루. 어둠에 갇혀있는 사브리움 만세, 배를 타고 떠도는 사브리움 만세. 이제는 당신의 시대. 내 임무는 오브를 가져오는 것. 그렇지 않으면 죽음.
오늘은 보름달이야, 잭. 오븐에 닭고기 넣어놨어.
나의 언데드 조상님들, 암흑의 심연에서 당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오브를 감싸주소서.
어? 이거 왜 이러지?
도난데타 도난데테 헤루멘트 아라세이. 이런.
에휴.
자기, 베이컨 먹고 싶어?
물론이지. 에이, 망할 TV.
양초도 제대로 못 만드는 멍청한 것들 모두 죽여버릴 거야. 이게 무슨 장난인 줄 아나? 어디까지 했지? 도난데타 도난데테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어우, 그렇지. 나는 지금 어둠의 이름과 어둠의 심장과 쓰라린 영혼을 가진 당신의 힘을 소원합니다. 기원합니다. 그리모름 쌍티시뭄의 힘을!
어? 어? 어휴, 이거 왜 이러지? 아이고, 아.
오브의 힘은 내 것이야. 그리고 이것으로 죽은 영혼을 조종하는 이것의 힘으로 나는 녹스 전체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 것이다. <laughs>
도대체 어떤 괴물이 겁도 없이 내 배를 공격한단 말이냐? 꺼져라 이 돌연변이 임프! 그렇지 않으면 머리를 날려버리겠다.
잠깐만, 제발요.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여긴 도대체 어디죠?
아무데도 아니다. 구름만 빼고. 아무튼 나의 사랑스러운 줄리아노에서 어서 꺼지라고 발로 차버리기 전에. 잠깐, 이게 뭐야?
그냥 TV인데요.
이 TV는 무슨 일을 하지?
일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냥 놓고 바라볼 뿐이죠. 자, 보세요.
뭐라고?
여기에 이걸 끼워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채널을 바꾸는 거죠. 제 생각엔 고장난 것 같은데요.
오, 아주 멋진걸. 보기만 해도 신비함으로 가득 차 있어.
아, 켜있을 때 보시면 훨씬 더 할걸요.
이봐, 임프. 나한테 이 유리 상자를 줘. 그러면 떨어뜨리지는 않도록 하지.
왜 임프라고 부르죠? 내 이름은 잭이라고요.
임프처럼 날개는 없지만 나르는 모습은 꼭 임프 같던데.
전 알 수 없어요. 난 떨어진 거라고요. 내 거실에서 여기로 떨어졌어요.
어디서 떨어졌다고 상관없어. 저 밖으로 중력을 따라 떨어지던지 나한테 DB를 주던지 둘 중에 하나니까. 어때? 그렇게 하겠나? 어?
저 좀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티나가 오늘 베이컨을 만들어준다고 했단 말이에요.
베이컨을 향해 가자고, 임프.
하지만 우선 뭘 좀 도와줘야겠어.
녹스. 네, 마이크 소리를 낮춰달라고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녹스가 진행이 됐고요. 네, 게임 소리 좀 크네요. 아니, <laughs> 두 분 말이 다르네. 뭔가 또 개인 설정 차인가? 네, 그렇습니다. 이 녹스라고 하는 게임은 그 당시에 디아블로2랑 같이 출시돼가지고 디아블로에 밀린 굉장히 좀 불운의 게임이고요. 네, 디아블로랑 비슷한 게임 맞아요. 근데 요 게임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애매한 게 플레이 타임이 좀 짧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게임을 어렸을 때, 이게 딱 발매됐을 때 한 번 해보고 말았거든요. 왜냐? 그 당시에 저는 디아블로에 빠졌었기 때문에. 네, 오리진으로 하는 거 맞아요. 오리진 가입해서 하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게 자세하게 기억이 안 나요. 어쨌든 그 기억을 더듬으면서 할 거긴 한데 제가 좀 전체적으로 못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의 아마 도움을 좀 받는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솔로로 녹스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짧아서 실망한 게임. 자, 그리고 아까처럼 뭔가 게임 소리가 작다 뭐 그런 게 느껴지시면 일단 제가 이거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따로 녹화를 해가지고 테스트를 거친 다음에 딱 요 정도면 적당하겠다 요렇게 생각한 다음에 하는 거라서 아마 맞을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좀 작다거나 뭐 묻힌다거나 싶으면은 바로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플라우터님. 자, 제가 아까 뭔가 잘 돌아가나 테스트를 할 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여기서 새 게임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전사. 보시면 스피드 빠름, 힘 강함, 마법 없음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요건 다들 아시겠죠? 전사, 그리고 소환술사, 그리고 마법사, 요렇게 세 가지의 직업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은 전사. 자, 처음에 일단 전사로 해야죠. 그 다음에 뭐 나중에 할 때, 나중에 다시 하거나 뭐 재미로 한번 해볼 때, 그럴 때 마법사나 뭐 그런 걸 해야지. 네, 왠지 오른쪽에 홍석천의 얼굴이, 아, <laughs> 이분, 좀 닮았네. 근데 이분이 더 멋있네. 홍석천 씨가 수염을 기르고 요렇게 인상을 쓰면은 요렇게 생기겠네. 자, 어쨌든 간에 <laughs> 처음 플레이는 저는 그 초보자하고 굉장히 오랜만에 해보는 게임이기도 하고 기억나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하다 보니까 전사를 먼저 선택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전사. 전사들은 마법을 사용하지 않지만 특수기술이 있다. 그들은 모든 갑옷을 입을 수 있으며 활과 대부분의 마법 지팡이를 제외한 거의 모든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 전사는 던미르 요새 근처에서 게임을 시작한다. 아, 이 시작점도 다르구나. 익스마을, 갈라바성. 시작점이 다르네. 이거 몰랐네, 나. 자, 어쨌든 간에 던미르 쪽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캐릭터 이름 입력 이렇게 나오는데요. 역시 캐릭터 이름은 이즈렌이지.
그 다음에 피부, 머리 막 요런 거 고를 수 있는데요. 그 뭔가 스타일을 바꾼다 그런 건 안 되고 그냥 머리 색깔이나 막 그런 것만 바꾸는 거라서 그냥 제가 보기에는 제일 기본형이 제일 나은 것 같고요. 머리색이나 노란색으로 바꿔볼까? 괜찮네. <laughs> 확 늙은 느낌이네. 이거 하얀색 없나, 하얀색? 요거 괜찮다. 하얀색으로 하자. 그래, 이거 좋다. 하얀색 좋다. 자, 피부도 약간 좀 약간 검버섯이 피는 그런 피부로 하자. 오케이, 이거 딱이다. 이건 괜찮네. 자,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구렛나루는 따로 해야 되나? 구렛나루는 왜 설정이 있는 거지? 보이지도 않잖아. 이게 왜 있는 거야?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네, 성별을 바꿔주세요. 아, 저도 그러고 싶습니다. 저도 그러고 싶은데, 아, 킹오파이 아시로 닮음. <laughs> 듣고 보니까 그러네. 약간 그런 필이 느껴지네. 자, 어쨌든 자, 신발도 좀 칙칙한 노인 신발 같은 거 신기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나? 자, 좀 칙칙한 걸로 신기고 싶은데 그게 안 되네. 바지도 너무 세련됐어. 좀 칙칙한 거, 좀 거부감이 느껴질 만한 거, 그런 걸로 하자. 셔츠도 너무 밝아. 셔츠도 좀 어두운 거. 아, 우리 닥스님 119개, 별풍선 119개로 통큰 팬가입 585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585번째 팬클럽 감사하고요. 오늘은 이상하게 뭔가 게임 시작하자마자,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선물 공세가 너무 <laughs> 너무 많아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 어쨌든 다시 한번 다들 감사하고요. 닥스님도 감사합니다. 자, 약간 이거 아오니 스타일로 만들 수도 있겠네. 자, 어쨌든 요렇게 <laughs> 자, 제 스타일로 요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즈렌 요렇게 캐릭터를 만들었고요. 선택해서 가보겠습니다.
난 자네의 눈에서 젊은 화염기사의 기질을 느낄 수 있음을 확신하네. <laughs> 예, 그럴 수 있지. 만일 전사의 길이 자네의 운명이라면. 이 험준한 산악지역을 통과해 지하의 거대한 요새인 던미르로 가게. 호렌더스 장군을 찾아 그의 방식을, 전사의 방식을 배우도록 하게. 그렇게 하면 녹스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
오, 자, 원래 아유, 말 왜 이렇게 많어?
젊은이, 여기가 고대의 요새이자 전사의 고향인 던미르일세. 영광스러운 화염기사의 훈련 장소이기도 하지. 던미르로 들어가서 사관학교를 찾아가 건트렛이라 불리는 시험을 준비하게. 건트렛은 허약한 후보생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지.
자, 그렇다고 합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고요. 히메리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원래 오프닝 때 그 넘어가는 로딩 부분에서 누르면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방송이고 스토리 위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걸 대체적으로 전부 다 듣고 읽고 하면서 진행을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아까 그 공중전함의 함장님이죠. 요 사람이 이렇게 저를 키워주는 그런 역할인가 본데, 건틀렛이라고 불리는 시험을 준비한다. 사관학교를 찾아가라. 그리고 던미르로 가라. 라고 하는데, 허약한 후보생을 걸러내는 역할을 한다 라고 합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대충 정해졌고요. 자, 요 게임은 그 디아블로처럼 요런 식으로 막 움직이면서 뭐 이렇게 무기질도 하고 요런 식의 게임이고요. 자, 그리고 인벤토리 한번 볼까요? 인벤토리는 역시나 요렇게, 자, 볼까요? 조회. 자, 요게 셔츠, 파괴불능, 내구력이 만땅이네. 역시 미래의 아이템. 무게 5, 갑옷가치 10, 뭐 요렇게 써있고요. 근데 이런 게 써있구나. 휴, 집에 가자마자 영자에게 이걸 빨아달라고 해야겠군 라고 하네. 영자는 아마 집에 있는 마누라겠죠? 자, 그리고 지구에서 입고 온 바지, 지구에서 <laughs> 신고 온 운동화, 그리고 얇은 구리서드. 요거는 저 할아버지가 줬나 보네. 아니, 아저씨가. 한손용으로 사용하는 기본 전사용 무기, 그리고 요런 것들이 있고요. 일지, 던미르에서 건틀렛을 찾아라. 건틀렛은 그 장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건틀렛이 그 사람 이름인가봐요. 자, 이즈렌 초보 전사 요렇게 됐고요. 자, 인터페이스로 보시면 아마 요게 HP인 것 같고, 그 다음 Z, X 요게 해독, 그리고 요게 체력, 아이템 다는 그런 칸이고, 그 다음에 A, S, D, F, G, 이게 제 기억이 맞다면은 이게 아마 스킬 넣고 쓰는 그런 라인이었고, 그 다음에 지혜의 책, 아무것도 없습니다. 요건 얻어야 되나? 자, 그리고 V를 누르면은 주먹, 무기, 요런 식으로 교체할 수 있구나. 자, 어쨌든 가봅시다. 인터페이스는 대충 이해가 됐으니까, 자, 볼까요? 표지판엔 나무통을 부수고 안에 있는 아이템을 얻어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요렇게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은 튜토리얼 같은 그런 게 항상 있죠. 자, 요렇게 나무통을 부수니까 사과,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책. 자, 요렇게 박쥐 비스트의 스크롤이 지식의 책에 들어왔습니다. 자, 약간 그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포켓몬 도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박쥐의 status라기보다는 이렇게 설명이 어둠 속에 서식하는 박쥐는 때로 뭉칠 경우 상당한 위협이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데이터가 들어왔죠. 네, 야인 녹스. <laughs> 자, 어쨌든 가봅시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봅시다. 벽을 부수어 비밀 장소를 찾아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이 녹스가 비밀 통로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식으로 써 있는 데는 무조건 이렇게 벽을 이렇게 부셔보면은 이런 식으로 비밀 장소를 발견했습니다. 경험치를 100 얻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단 말이죠. 자, 볼까요? 이렇게 금화, 7금화. 뭔가 굉장히 많아 보였는데 7밖에 안 준단 말이지. 또 뭐 없나? 자, 어쨌든 이렇게 벽을 부숴가지고 비밀 통로를 찾아볼 수도 있고요. 자, 한번 가볼까요? 뭐 있다. 박쥐. 경험치 79를 얻었습니다. 자, 여기 사람이 있네요. 한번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무기나 갑옷이 필요합니까? 잘 오셨습니다.
목소리가 멋있네.
자, 볼까요? 사기 그리고 팔기 뭐 이렇게 있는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아이템 자체가 없다 보니까 돈도 10원밖에 없고 여기서는 뭐 당장에 할 건 없겠네요. 당장에 할 건 없고, 아, <laughs> 대학교 신입 때 밤새면서 하던 거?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뭐가 있어요. 오케이. 요렇게 들어가면은 요렇게 요거를 깨부숴, 아예 깨는 게 아니구나. 자, 비밀 장소를 발견했고 경험치 50과 금화 15가 생겨. 거미. 자, 거미 잡아버리고요. 자, 어쨌든 간에 요런 식으로 비밀 통로가 굉장히 많은 그런 게임이고요. 좀 불안하니까 세이브 한번 하자. 자, 세이브가 저장. 여기서 저장. 이렇게 한 다음에, 네, 도스 컴퓨터 시대 여기 모여라.